당진시 보건소는 당진시 고대면 종합운동장에서 다중추돌 교통사고로 인한 다수 사상자 발생을 가정한 응급의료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다수 사상자 발생과 같은 응급상황에 대한 대응 능력을 키우고 유관기관과의 공조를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훈련에는 관내 의료기관에서 모두 140여 명이 참여했으며 다중추돌 교통사고로 각기 증상이 다른 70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상황을 가정해 개인과 기관별 대응 능력 향상에 초점을 두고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당진시 보건소에서는 다수 사상자가 발생한 상황에 대한 신속한 현장 의료 대응을 위해 재난물품을 소지한 신속 대응반을 출동시켰으며 보건소장 책임하에 현장 응급의료소도 설치해 운영했습니다. 이후 환자의 중증도에 따른 분류와 증상에 따른 응급처치를 마치고 인근 병원의 실시간 병상 수용 능력을 파악한 뒤 환자 이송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당진소방서도 사고 현장에서의 응급조치와 환자 후송을 지원했으며 당진경찰서에서는 사고 현장을 통제해 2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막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또한 당진종합병원 등 의료기관들도 환자들의 응급처치와 후송을 돕는 훈련을 함께했습니다. 요즘 다중추돌 교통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 만큼 이렇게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실제 재난 발생에 신속히 대응해 앞으로 당진 시민들의 생명을 잘 지키고 보호할 수 있길 바랍니다. JIB 뉴스 윤지연입니다.